히말라야 산을 지내겠습니다. 빡진, 박진, 아, 오. 오늘은 지렁이 키우기. 빡주게. 너는 절대 못 먹는다. 꼬물이. 너는 잡혔어. 좀 있으면 깨꼬닥 할 거야. 냠냠. 님들 죽었어. 친구 먹을 기세가 아닐 텐데. 냠냠. 난 이 시골에서, 여기 시골이네. 될 것 같니? 넌 날 먹으려고 한 죄로. 아크! 안 돼! 안 돼. 7천까지 갔었는데. 안 돼. 우씨. 야, 너 일로와. 꿈틀이의 맛을 보여줘. 아. 저걸 편집하게 죽이자. 편집이 있을까요? 됐고. 언제 끝나니? 이건 뭐니? 이게 도대체 뭐야? 냠냠냠냠냠냠냠. 거의. 난 이거 얘들이 짠 뚜을 먹고. 야, 너 일로와. 너 내 먹잇감만 안 되네? 그럼 작은 꿈틀이 괴롭히기. 아, 꿈틀이한테 죽었어. 어쩌라고. 이 퀘스트는 간다.
제 친구 중에 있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예요. 걔 없으면 외로워서. 오늘 싸웠는데 뭔가 미안하네. 아, 이거 또 왜 이래 이거. 짜증나기 싫이. 본색을 드러냅니다. 눈 뻥이고. 야, 너는 아이. 아, 뭐야. 동족. 형. 아, 형 아니구나. 오빠, 오, 오빠. 야, 야, 이 녀석. 감히 내 먹잇감을? 감히 내 걸 먹다니. 그럼 너도 먹혀라. 너도 감히 내 거를 먹다니. 나 쟤 싫어할 거야. 나 쟤만 보면 쟤 아니더라도 나 쟤 없애버릴 거야. 갑자기 짜증나 죽겠네. 야, 어딨어 아까. 야, 내 꿈틀이 맛을 보여줘. 쟤네 튀는 거 봐라. 왜 내가 동네 일찍 났지? 냠냠. 지금이야 몸뚱이 없을 때. 드엇. 역시 난 꼬물이 크리에이터. 꼬물이 크리에이터는 아니지만. 냠냠. 아무도 날 방해할 수 없어. 방해하는 자는 먹어치워버릴 거야. 동족이다. 동족은 안 괴롭힐게. 하지만 얘네들은 먹어야겠어. 난 조금 비슷하게 생겼는데 난 동족만 그렇다고 조금 비슷하게 생겼던데. 먹자 먹자. 난 이 시골의 왕이다. 먹자 먹자 먹자. 맛있게 먹자. 난 좀 있으면 먹힐 상대. 까불다가 죽었지. 너희도 이 쓴맛을 보고 싶어? 누구 한 명 죽었는데? 감히 내 옆에서 까불고 있다니. 맞아, 난 이 지렁이족이 싫었어. 한 명이 죽었겠. 한 명이 죽었으면 좁혀간다. 점점 더 좁혀가지. 난 아주 사악하다고. 구취하지 말아주세요. 얘 로봇이에요, 어차피. 냠냠냠냠. 인성 오졌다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그럼 여러분들 캐릭터 한번 꺼버린다. 우와. 하하하하, 난. 오, 뭐야, 저거 징그럽게 생겼어. 내가 더 징그럽게 생겼다고? 에이, 설마. 오, 아싸, 9등. 나 9등이야, 이 녀석들아. 감히 9등한테 까불다니. 뭐? 까본 적 없다고? 그래도 죽일 거야. <laughs> 오씨. 한 명이 죽었네. 그럼 더 빨리 가야지. 냠냠냠냠냠냠냠. 오, 죽을 뻔. 오케이. 죽으면 냠냠. 뭔가 좀 잔인하네. 뭐야, 나 아직도 9등이라고? 인성들. 전 인성이란 게 있기 때문에 저런 꼬물이, 오, 깜짝이야. 꼬물이 왜 이렇게 많아, 무섭게. 감히 나한테 까불다니. 이 꼬물이 녀석. 난 죽었다. 아무리 내가 꼬물이는 안 죽인다 해도. 후, 후, 일로와. 내가 막 감는다는 걸 눈치챘나? 그래도 넌 잡혔다.
전부 손 저만큼 피가 제가 한 거는 저거는 한
감히.
60 정도.
좁혀든다, 좁혀든다.
손 여러가 쥐으면은 한 60 정도.
냠냠냠냠냠냠. 너희들은 다 내 냠냠이. 안 돼. 내가 죽다니. 내가 죽다니. 내가 죽다니. 안 돼. 이름 써놔야겠다. 헷갈려. 해피. 아, 잠시만. 나 닉네임 틀렸다. 야, 나 죽여라. 해피. I am happy. Oh, you are happy? 오씨. 내 동족이 날 잡아먹으려 해요. 제가 하나 잡아먹었어요. 난 슬퍼요. 빰빠바밤 빰빰빠바. 난 용서치 안 되겠어.
나 얘 제일 싫어. 아, 얘, 아까 걔 아니구나.
아, 몸통은 그래도 한 80 파운드 되는데 꼬리까지
그래도 싫어. 딴, 따다단, 딴. 저도 관짝으로 보거든요. 다메 다메 재미난 듯.
고기가 워낙 크니까
다메 다메 다메요. 다 노래하다가 죽었습니다, 여러분들. 노래하다가 죽은 한 여자의 사연을 보고 계십니다. 아, 참고로 저 여자예요. 목소리 남자 같다 해도 성격이 남자. 전 여자입니다. 죽어라. 오, 순식간에 잠재버리기. 오, 냠냠냠. 냠냠. 내가 죽인 거 네가 먹었냐? 야, 일로와. 너 좀 맞자. 감히 내 걸 먹다니. 내 걸 먹은 죄다. 내가 먹는 거 얼마나 좋아하는데. 냠냠. 난 편집기로 말할 수 있으면 좋겠다. 편집기 새로 사야겠어.
지금 물고기도 생명인데 그냥 남의 삶을 저렇게 해놓더라도 지네들은 조져서 차고 자빠져. 얼마나 잔인하네, 인간들이.
좁혀야 된다. 냠냠냠냠. 니 못 먹었죠? 내가 먹었지요? 응. 바보 같지요? 나 순위권 들고 싶어. 나 스토어 맞아. 나 스토어가 옛날보다 짜증났어. 잠시만요. 편집기 사올게요. 자, 지금 편집기를 사온 상태입니다. 이게 맞나? 시작하기. 오, 네, 여러분. 지금 됐습니다. 편집.
자, 이렇게 하면 편집이 될까요, 여러분? 업로드. 이렇게 하면 되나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된답니다. 자, 앞으로 이렇게 편집을 해보겠습니다.